광주CBS 주간 교계 소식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전국주일학교연합회가 복음을 위해 부름받은 교사입니다란 주제로 이공이사 신년 교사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개회 예배에서 총회 교육부장 하재호 목사는 능력 있는 교사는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이다며 기도와 말씀으로 영성이 회복돼 변화와 개혁에 앞장서길 바란다고 설교했습니다. 이어진 특강에서는 광주 청사교회 백윤영 목사가 좋은 기억을 가진 인생은 막 살 수 없다며 영성훈련에 대해 카도시 아카데미 안지선 소장이 성경적 성교육과 성경적 세계관이 답이다며 성에 대한 분별력에 대해 소망교회 온라인 사역실장 조성실 목사가 교사는 변화를 통한 더 나은 세상 만들기에 힘써야 한다며 챗지피티를 활용한 다음 세대 교육에 대해 강의했습니다. 전국주일학교 연합회장 김방훈 장로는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 변함없는 하나님 말씀에 기초해 이 시대와 교육 현실을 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며 교사들의 유익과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보탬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했다고 말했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이렇게 연례적인 행사가 아니라 이 자리가 어, 다시 한번 우리가 결단하고 어, 우리 다음 세대를 섬기는 우리들이 왜 있는지 분명하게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다짐하고 또 결단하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한편 전국주일학교연합회는 교사들의 참여 확대와 편의를 위해 수도권, 호남권, 영남권 등으로 분산해 세미나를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 광주전남노회 여전도회 연합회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란 주제로 정기총회를 열고 광주 동산교회 김양희 권사를 새 회장으로 선출했습니다. 지난해 신설돼 새롭게 꾸며진 광주 전남노회 여전도회 연합회장으로 취임한 김향희 권사는 지역사회와 교회가 필요한 일을 하는 여전도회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저도 지역사회와 교회가 필요한 일을 행하는 여전도회 공동체를 만들어가며 헌신하신 선배님들께 부끄럽지 않는 회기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섬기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여전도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서 개회 예배에서 노회장 광주산수교회 임춘수 목사는 개혁을 행하시는 예수님이란 설교를 통해 구태의연한 관행이나 잘못된 것이 있다면 과감하게 패러다임을 전환하라며 개혁을 통해 신선한 새바람을 일으켜 한 가족답게 서로 사랑으로 섬기고 봉사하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여전도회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 측 여전도회 전국연합회가 사십육 회 미래지도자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개회 예배에서 호남신학대학교 최흥진 총장은 주여 치유하여 주옵소서란 설교를 통해 예수님께서 먼저 아시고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찾아가 치유하셨다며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뜻을 분별해 그 뜻을 따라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장로회 신학대학교 이창호 교수의 다음 세대 회복과 신앙의 본질과 전국연합회 총무 윤효신 목사의 여전도회 운동과 사역 속의 특강이 진행됐습니다. 전국연합회장 은정화 장로는 인사말에서 교육과 훈련을 통해 신앙과 가치관을 확립하고 선교 여성의 자질과 지도력을 펼치는 여전도 회원이 되자며 리더로서의 지속적인 성장과 다음 세대의 견인차적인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자고 당부했습니다. 사단법인 광주 와이더블유씨에이가 사단법인 출범 이후 사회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개회 예배에서 본향교회 윤석이 목사는 내 신을 벗으라란 설교를 통해 위기는 하나님의 또 다른 계획이 준비되고 있는 시간이기에 하나님 앞에서 신을 벗는 용기와 결단이 필요하다며 신을 벗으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깊이 묵상하고 와이더블유씨에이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기반해 비전과 사명을 타협치 않고 본질을 붙들고 나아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총회에서 광주 와이더블유씨에이는 오랜 기간 동안 봉사하고 지원해준 개인과 단체에게 감사패를 증정했습니다. 천구백이십이 년에 설립된 광주 와이더블유씨에이는 특별히 지난 이천이십삼 년에 새로운 백 년을 맞이해 탈핵기후 생명운동을 중점운동으로 청소년 운동, 성평등 운동, 평화 통일운동을 다양하게 전개하고 있습니다. 영성 아카데미가 전라지역 목회자를 대상으로 설교 심리학과 대상화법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강사로 나선 백석문화대학교 김홍진 목사는 설교자로 산다는 것은 가장 영광스러운 일이지만 가장 깊은 창조적 산고다며 청중의 심리에 기반한 설교 사역에 대해 나눴습니다. 김 목사는 설교는 변화를 위한 동기부여다고 전제하고 이를 위한 구체적 방법으로 포트홀을 메꾸는 설교 심리학, 고명을 올리는 설교 제목, 지름길을 찾는 설교 대상화 등을 제시했습니다. 목포 하나교회가 목회자 초청 이 회 하나교회 사역 컨퍼런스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컨퍼런스에서 목포 하나교회 박성일 목사는 교회 사역 프로세스를 소개하고 전도는 패러다임의 전환이 필요하다며 소그룹별 모임을 통해 전도하고 새 가족을 정착시켜 치유 수양회, 새 가족 학교, 셀 모임 등을 통한 양육과 제자 대학을 통한 훈련, 사역으로 재생산해 교회의 부흥의 원동력이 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셀 모임을 통한 하나님과의 만남, 셀 가족들의 전도의 열정 등 셀 모임을 통해 예수님을 영접하고 마음이 치유되고 회복됐다는 셀 리더들의 간증과 목포 하나교회가 이십여 년 전 버려진 창고를 임대해 기도와 전도로 시작했고 소그룹 셀 모임을 통해 교회의 부흥을 이루고 있다는 사모의 간증 시간도 진행됐습니다. 지금까지 광주CBS 주간 교계 소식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